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관심 종목을 고르지 못한 관계로 관심 종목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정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차트의 형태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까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최근에 관심 종목 소개할 때 이 형태의 종목들을 몇 번 소개를 했었어요. 그래서 하는 거니까요. 잘 들어주시고요. 활용 여부는 무조건 몇 번 실험을 해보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하는 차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먼저 해볼게요. 일단 이 차트는요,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의 순서로 위에서부터요. 육십일선 그리고 이십일선의 순서로 배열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일 때 하는 게 훨씬 유리해요. 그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죠. 게다가 무엇보다 중요한 게, 가장 중요한 거는 캔들이 육십일선을, 육십일선을 돌파를 한 상황이어야 한다는 거예요. 이 세 가지 기억하고 이 형태를 찾으면 되겠죠. 그게 바로 이거예요. 여기 보면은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캔들이 육십일선을 돌파해줬죠. 그 이후 나름 괜찮은 상승이 나와줬어요. 이런 형태를 얘기하는 겁니다. 이 형태가 나왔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한다면은 수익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. 이제 다른 종목들의 차트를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. 설명을 위해서 준비한 종목은 나우로보틱스요. 나우로보틱스는 제가 여기서 소개를 했어요. 왜 그랬을까요? 앞에서 언급했던 형태이기 때문에 그랬겠죠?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의 순서로 배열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육십일선을 캔들이 돌파를 해줬고 이십일선도 상승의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소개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 괜찮은 모습을 보이면서 큰 상승이 나왔었죠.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많은 이익을 본다고 보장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수익을 낼 가능성은 높아진다는 거죠. 하지만 이게 무조건 상승하지도 않기 때문에 대응법도 알고 있어야 해요. 이게 앞에 볼게요. 여기도 보면은 비슷한 형태가 있었죠. 육십일선을 캔들이 넘어갔고 배열도 언급한 배열을 보였고요. 그랬는데 얘는 잘 가는 듯 하더니만 내려앉았어요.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대응법 또한 알고 있어야 하는데 굉장히 쉬워요. 여기 보면은 육십일선 있잖아요. 이 육십일선을 지키는지만 보시면 돼요. 만약에 못 지켰다 그러면은 손절을 하고요. 그리고 다시 돌파를 한다면 재매수를 하면 되고요. 만약에 이러지 못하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다른 종목을 찾아가면 되겠죠. 그렇게 거래하시면 돼요. 그런 형태의 차트를 하나만 보여주면은 별로 믿음이 안 가죠. 그래서 하나 더 준비해 볼게요. 이 종목도 제가 소개했던 종목이에요. 한텍이라는 종목입니다. 여기서 여기 볼게요. 이십일선 상승 추세죠. 그리고 배열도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의 순서로 되어 있고요. 캔들도 육십일선을 돌파해 줬어요. 그러면서 괜찮은 상승을 이어갔죠. 이렇게 이 형태가 나왔을 때 수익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게 보이면은 우선은 매수를 하는 게 유리해요. 물론 그러지 않을 수도 있겠죠. 그럴 때는 빠르게 손절을 하고요. 여기서도 보면 앞에 잘 안 됐어요. 여기 돌파했죠. 잠깐 상승을 하긴 했었지만 금세 내려앉았죠. 만약 여기서 내가 매도를 하지 못했다 그러면은 이럴 때는 여기서 손절이라도 해야죠. 못 지켰을 때. 그리고 다시 돌파를 할 때 재매수를 하거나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면은 다른 종목을 찾아가야겠죠. 이렇게 이 형태가 매수하기도, 매수 타이밍을 잡기도 편하고요. 그리고 손절을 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. 근데 보는 것만으로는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몇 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설명 여기까지고요. 앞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보는 것만으로는 아마 거래를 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몇 번 소액으로라도 연습을 좀 해보시고요. 그 이후에 내가 좀 숙달이 됐다고 하면은 이 차트의 형태가 보이면 과감하게 한번 매수를 해보고 대응도 잘 하셔서 꼭 많은 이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